안녕하세요. 어, 순둥이 부동산 삼촌 최상기입니다. 오늘은 사암리에 있는 고급 주택 육백육십 평 급매에 나와 있습니다. 이 토지는 육백육십 평이면서 정남향으로 사암호수가 잘 보이는 곳입니다. 계획 관리면서 오폐수 시설이나 잔디, 정원이 잘 되어 있고, 저쪽에 보면 태양열이 설치가 되어 있어서 전기세도 많이 줄이게 되어 있습니다. 이 근방 토지는 한 이백오십만 원대 하는데 보시다시피 아주 평생 살 것처럼 선수 소유주가 건축주이기 때문에 잘 지어놔 있습니다. 결국은 토지값도 주위시세는 한 이백오십만 원대 통 털어서 이백만 원 집 포함했습니다. 급매로 나와 있습니다. 정남향이며 주차장이나 오폐수 시설 보시다시피 고기 구워 먹을 수 있는 어, 별채나 아, 잔디도 잘 깔려 있고 어, 정원수나 아, 기반시설이 잘 되어 있습니다. 오늘의 특징은 이 토지는 대지 포함해서 어, 전 해서 육백육십 평인데 대지 안에만 정원수나 이런 게 잔디가 아, 깔려 있기 때문에 예, 여기는 소유권 이전할 때 대지 안에만 음, 정원수나 잔디가 깔려 있기 때문에 농지 취득이나 소유권 이전에 아무런 문제가 없다는 걸 말씀드리겠습니다. 음, 오른쪽에 있는 어, 조경이 잘 되어 있는 그 집이나 잔디 오른쪽에 별도로 계획관리 한 세 필지가 있는데 예, 그것도 전부 계획관리입니다. 주위에 보시면 이 층에 올라갈 수 있게끔 잘 되어 있죠. 어, 대지 안에 예, 본 건물은 한 육십이 평, 별채가 다섯 평 정도 있는데 정상 가설 건축물이 아니고 정식 건축물이 되어 있습니다. 이 토지를 한 이백만 원의 건물까지 포함되어 있기 때문에 다 쓰지 않을 경우는 옆에 있는 저는 길도 잘 붙어 있으니까 별도 어, 판매를 하는 유리한 점도 있다는 걸 말씀드리겠습니다. 이 층에 올라가면 그 유명한 그 명소, 용의 명소, 어, 사암저수지, 용담저수지가 한눈에 바라보이는 곳입니다. 한번 와서 이리저리 살펴보시면 얼마나 싸고 좋은 거라는 걸 알 수가 있을 겁니다. 용담 호수부터는 거리는 한 구백오십 미터 정도 되는데, 에, 단점이 조금 있다는 건 주위에 어, 들어온 도로가 약간 좁다는 겁니다. 한 사 미터 정도. 근데 바로 밑에 마을 회관이 있는데 그것까지는 내년쯤 이 차선 어, 공사가 예정되어 있으므로 앞으로도 많이 발전이 기대되는 곳입니다. 감사합니다.
여기가 보니까 정말 이 그림같이 잘 져놨네요.
근데 보통 전원주택에 집을 분-, 짓는 분들은 이렇게 좋은 장소를 선택했을 때는 평생 살 것처럼 꼼꼼히 잘 지었지만 나름대로 급한 사정이 있어서 급매로 나와 있다는 걸 말씀드릴 수가 있겠습니다.
예. 여기 옆에 있는 과수 나무 같아요. 이것도 같이 포함된 거죠?
네, 예. 옆에 있는 것도 땅 모양도 전체적으로 봐도 정사각형으로 잘 되어 있고, 과실수가 전에 좀 이거저거 많이 그 심어져 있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.
예. 예. 집으로 들어갈 때 이렇게 넝쿨도 만들어 놓으셨고, 이 층으로 이렇게 돼 있는데, 여기서 이 층에서 이렇게 내려다 보인다는 거죠?
그렇죠. 용담 호수가 한눈에 보이는 곳입니다.
호수가. 어, 정원에 공도 많이 들이셨네. 하고 여기가 고기 구워 먹는 곳이라는 거죠?
그 저기 뭐 저런 게 옹기가 많이 있죠.
자전거가 있네.
어, 그 위에 지금 전기세가 하도들 많이 나오니까 태양열이 이거 설치가 되어 있습니다.
네. 아, 그러네. 태양열 하셨네. 아, 살만하겠네요. 왜냐면 전기세가 일단 저렴,
정말 집도 튼튼하게 아주 잘 지었습니다.
<laughs> 약간 공주가 나오게 그런 식으로 졌어요, 집을. <laughs> 아, 여기는, 아유, 구워서 먹으려고 개수대도 있고 많이 잘 만들어 놨네요.
네, 밖에서 어, 놀고 손 씻을 수 있는 그 세척기를 할 수 있는 것도 잘 그 준비가 되어 있고, 어, 여기 이게 노래방 기계인가?
음. 음.
아니군요.
아니에요. 고기 구워 먹는 거.
여기는 <laughs> 바베큐 하는 거군요.
네, 밖에 그, 바베큐 하는 그거예요.